예, 장길천 의원입니다. 어, 구청장님의 국정질문에 대한 답변은 잘 들었습니다. 예, 보충 질문으로 그 최한철 기획국장님께 묻겠습니다.
예, 최한철
예, 앞에 피피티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재건축 지역 사업 추진도에 어, 이천십이 년도 구월 어, 사업 시행 인가가 이렇게 떨어져서 지금 현재 어, 철거를 단행을 하고 있고, 예, 이천십구 년 십이월 상인회와 철거업체 간에 약간의 분쟁이 있는데 지금 조정돼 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오늘도 지금 상인회에서 참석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구청에서는 이제 매수 신청 절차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 매수 지역에 대해서는 국유지, 시유지, 그 다음에 구유지가 있는데, 어, 구유지는 도로와 폐쇄된 두 개의 경로당 부지가 있습니다. 앞으로 구유지 매수 신청 절차와 언제쯤 약 얼마만큼의 매각대금이 구청 금고로 입금되는지 좀 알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본 의원이 지역 부동산을 통해서 지가를 조사했더니, 어, 이천십오 년도에 한 평당 이천만 원 되던 게 지금 이천십구 년 지금 삼천만 원을 육가하고 있습니다. 또 아울러 작년 이월에 이주비로, 어, 가구당 평당 천팔백에서 이천만 원을 지금 지급을 했습니다. 아, 지금, 어, 본 의원이, 어, 절차상 그런 부분과, 어, 매각대금이 언제쯤, 어, 우리 구청 금고로 들어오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기획경제국장 최한철입니다. 우리 장길천 의원님께서 자양 일 구역 내에 있는 국유지 매각에 대한 금액과 절차에 대해서 질문하셨고, 또 그 금액이 언제쯤 세입 처리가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그 질문하신 사항은 아직 절차가 진행 중인 사항이기 때문에 금액이 얼마가 되는지, 그 다음에 언제 세입 처리, 처리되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답변을 드리기가 곤란하니 양해하여 주시기 바라고, 그런 사항에 대해서는 사후에 의원님께 별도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철거가 완료됐기 때문에 바로 매수 신청이 들어가고, 어, 본 의원이, 어, 이 부분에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지금 지가가 계속 그 지역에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물론 거기에 내재된 우리 그 구유지라든가, 어, 경로당 부지는 늦게 팔면 팔수록 지가가 상승해서, 어, 그 수익을 얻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또 아울러 우리가 또 경로당 부지를 매입을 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 절차상 부분을 좀 빨리 서둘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은 시장 활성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자양 일 재건축 지역의 도면도와 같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 오른쪽까지가 예, 지금 그 재, 재건축 지역인데 노란 부분에 대해서는 어, 실질적으로 여기서 영동교 시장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노론산 시장입니다. 근데 어, 영동교 시장은 서울시 관할 소관이고 노론산 시장만 실질적으로 우리 광진구 소관입니다. 그래서 어, 이 파란 바탕에 있는 이 부분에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영동교 시장 오십 퍼센트하고 노론산 시장 약 한 이십 퍼센트가 어, 폐쇄가 됩니다. 아, 이에 대해서 어, 본 의원과 아, 우리 지역경제과 시장팀이 어, 금년 이월 십이일 날 어, 이와 유사하게 발생될 곳을 방문을 해서 후암시장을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그 후암시장이 어, 한쪽 면이 다 재건축이 되고 이 한쪽 면만 이렇게 지금 살아서 지금 시장 활성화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어, 시장의 그 상인 회장님한테 들으니까 이 도로가 폭이 넓어지다 보니까 여기에 시장을 오지 않고 그냥 차로서 다 통행을 하니까 앞으로 이게 시장이 활성화되려고 하면은 그 시장 상인들이 내부로 들어올 수 있게 그럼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부분과, 두 번째는 실질적으로 이 시장 안에 이렇게 어, 이게 벽에 붙어 있는 이 부분이 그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을 내리면은 크나큰 테이블이 돼서 시장에 온 분들이 저녁에 그 나름대로 음식을 드시고 또 그 뭐냐 그 지역의 또 활성화를 키우는데 도움을 줄 수 있게 그런 이렇게 시장을 설계했습니다. 이 벽면은 한 벽면이 죽어있는 벽면을 이러한 테이블로서 이렇게 살려놨습니다. 오른쪽은 그 시장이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우리 어, 노론산 시장과 영동교 시장도 한쪽 면이 폐쇄가 된다고 하면은 어, 적어도 삼 년 동안에 걸쳐서 그 시장이 죽어 있는데 한쪽 면을 살리는데 좋지 않겠나 해서 본 의원이 시장 조사를 해온 부분입니다. 아, 그러면 어, 우리 국장님께서는 우리 그 영동교 시장과 그 노론산 시장에 좀 자주 가보셨죠?
예, 가봤습니다.
네. 어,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전은혜 부의장님이나 우리 박순복 어, 운영위원장, 또 저는 그 시장에 가끔 가서 야채나 뭐 그런 걸 구입하면서 그 시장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대책 방안에 대해서 좀 부탁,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어, 여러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한 주신 말씀은 잘 참고해서 최대한 우리 전통시장에 상인들의 피해가 없도록 잘 지도감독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구청장님께서 충분한 설명을 좀 드렸지만 그 후속적인 부분은 어, 어느 정도 지역경제과에서 앞으로 지금 철거가 지금 되고 있는데 방향성이 지금 빨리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서둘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은 어, 우리 신용화 국장님께 좀 짤막하게 묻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건축 지역에 있던 자양 사 다시 일 그리고 사 다시 삼 경로당에 대해서 어, 갈 길을 잃고 있던 그 어르신들이 그나마 내년 일월에 어, 이렇게 전셋집을 마련해서 이주할 수 있게 해주신 데 대해서는 어, 빠른 대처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그러나 어, 실질적으로 이제 그건 뭐 임시적인 좀 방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향후 대책 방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리고, 아울러 예를 들어서 폐쇄되는 경로당 부지가 어, 두 곳입니다. 어, 두 곳인데 어, 실질적으로 그 사 다시 일 경로당이 한 육십팔 평이고 그 다음에 사 다시 삼 경로당이 오십이 평에서 총평수가 한 백이십 평 나오는데, 아까 보여드린 그 지가로 봤을 때 평당 가격이 삼천만 원이라고 하면은 약 삼십육억의 돈이 수익으로 발생됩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해서 대체 경로당 어떤 준비 과정은 있으신지요?
네, 네, 복지환경국장 신용화입니다. 어, 청장님께서 그 답변 과정에서 그 마-, 예, 답변을 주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재건축 구역 인근에 저희가 대체 경로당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지금 부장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장기천 의원님께서, 어, 지금 재건축 구역 내에 두 개 경로당 매각 대금이 약 삼십육억 정도 되면 이 대금을 활용해서 어떻게 추진할 것이냐 이 부분인데, 지금 조금 전에 기획경제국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아직 그 매각 절차나 또 언제 이 매각 대금이 들어올 것이냐에 대해서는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또 이 대금이 들어온다 해서 또 바로 이 대금으로 경로당 부지를 또 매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세입으로 별도 처리가 되고, 어, 대체 경로당 건립에 대한 거는 저희가 별도 예산을 편성해서 추진해야 할 사업이라고 보여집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두 개의 경로당이 합쳐져서 대체 경로당을 짓게 된다면 저희가 이십억에서 약 이십오억 이상 소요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일단 예산 편성이 되면 국유재산 관리의 그 의회 승인, 또 투자 심사 거쳐야 됩니다. 이런 절차를 거쳐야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전체적인 그 자양사동 두 개.
폐쇄에 따른 경로당 수요를 면밀히 검토해서 어, 빠른 시일 내에 건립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설명 잘 들었습니다. 어, 거기 지금 경로당에 보면은 회원수가 사십삼 명, 이십일 명 해가지고 열여덟 평에서 들어가기에는 좀 비좁지 않겠나 생각을 하지만 그나마도 거기에서 어르신들이 좀 생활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울러 차후적인 부분으로 조기에 좀 경로당 부분이 좀 신축이 돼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참고로 어, 구정질문을 엊그저께 본 의원이 했을 때 이 주택과에서 어, 이석태 팀장님께서 실질적으로 어, 전철연하고 조합과의 어떤 그 협상 타결을 조기에 타결을 잘 한 거에 대해서는 참 칭찬을 할 부분인데 이게 너무나 빨리 갑작스럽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어떤 이 경로당 부분이라든가 시장 활성화 부분에 좀 문제점으로 대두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기치 못한, 물론 좋은 일이지만, 그래서 앞으로 두 가지 부분, 경로당 부분하고 시장 활성화 부분에 대해서는 그 해당 국에서 충분한 준비 절차를 거쳐서 그쪽 지역의 어르신들과 오늘 참석해 주신 상인분들이 어려움이 없도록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